자, 골드 브라운. 자, 요거 치고 그 다음엔 여기에다가 이제 피치. 피치 쳐서 이제 딱 어둠 들어갈 거야. 어. 어떻게 보면 요 삼 점 오 밀도부터 삼 점 오 사 번, 사 점 오 밀도가 어떻게 보면 그림에서 제일 잘 보이는 밀도야. 밝은 밀도는 이제 채도 역할을 해주는 거고 색감이지. 이제 어두운 밀도는 내가 묘사하는 영역을 좀 더 눈에 이제 가독성이 좋아지게 만들어내는 거지. 약간 첫 번째 톤하고 두 번째 톤에서 정확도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어두운 톤에서 정확도가 많이 올라가면 그림은 깔끔해 보이고 밀도 자체가 살아있어 보여. 얘를 좀 더 어떻게 보면은 이제 타점에 있어서 붓질의 정확도에 있어서 조금 더 첫 톤보다는 좀 더 신경을 써줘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면적 계산을 잘 해줘야 돼요. 어두운 라인의 위치를 정확하게 찾, 찾아서 들어가야 돼요. 잘못하면은 위로 올라와 버리면 채도가 어떻게 될까?
맞아요.
그렇지, 내려와요. 응. 요거만 잘해도 그림은 살아나. 여기가 발색은 요 면보다 이 면으로 양보해줘야 돼. 이 면에서 어두운 면과 중간 면이 공존해야 돼. 이해갔어? 여기다 이제 피치를 때리겠죠. 그래서 여기 발색이 너무 많이 확 뜨면 안 돼. 여기 발색이 너무 좋아지면 이렇게 꺾여야 되는데 꺾여 안 꺾여?
안 꺾여요.
안 꺾이잖아. 그래서 그거 이제 주의해야 돼요. 자, 여기는 이제 넓게 치면 될까 안 될까?
네. 안 돼요.
난리 나요. 그래서 여기 넓게 치면. 그러니까 여기 살짝 어둠이 맺혀야 될까 안 맺혀야 될까? 여기 맺혀야 돼.
살짝 중간에 맺혀야 합니다.
그래서 요, 요, 요런 구간, 요런 구간, 요런 구간에서 여기 볼따구랑 똑같죠? 볼따구랑 여기랑 똑같은 구간. 여기, 여기는 조금 톤이 어떻게 돼야 돼? 좀. 그렇지.
잡아줘야 돼요.
찝어줘야 돼요. 옹이, 옹심이 밀도는 왜 올리는 거야? 강조하려고, 생략하려고?
강조해요.
강조하려고. 그럼 톤이, 디테일과 톤이 여기는 올라와야 돼, 안 올라와야 돼?
올라와요.
올라와야 돼. 그러면 어둠 묘사가 조금 다른 데보다는 많이 몰릴까, 안 몰릴까, 여기?
올라와요.
몰리겠죠? 집중력 있게 몰아줘야 돼요. 어.
어렵구만.
어, 이거 그냥 붓을 그러니까 너무 이게 쑥쑥쑥쑥쑥 너무 쉽게 그리는 것도 물론 중요해. 쉽게 빨리 그리는 것도. 근데 이제 디테일을 잡아줘야 될 때서는 정확도가 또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자, 여기, 여기 잘 봐야 돼. 여기 잘 봐야 돼.
네, 잘 보고 있습니다. 그림자.
그렇지. 어. 뒤쪽까지 꽉 채울까 안 채울까?
안 채워요.
오. 뒤쪽은 어떻게 하기 위해서?
풀어요.
풀기 위해서. 너무나도 잘 알아요, 우리 애들은.
선생님이 잘 가르치셨기 때문이죠.
역시 안나세 짱. 이거 시범 끝나고 쉬, 쉬는 시간 줄게요.
진짜 보. 네.
근데 지금 되게 중요한 시범이라 어떻게 보면 이걸 잘해야 돼. 여기까지 조금 망가졌어. 자기가 조금 망쳤어. 근데 여기서 사라지, 살리면 그림이 팍 올라와.
네.
얘들아, 선긋기 밀도 있어. 여기 봐야 돼. 선긋기 밀도.
네, 보고 있어요.
찍찍찍. 선긋기 밀도. 원장님이 찍기 밀도, 이런 거 찍기 밀도, 이런 거 선긋기 밀도라고 그래. 어, 어. 선긋기 밀도하고 찍기 밀도를 같이 쓰죠. 자, 맞춰봐. 이거 무슨 밀도가 이거?
삼각기 밀도,
그거, 그렇지. 이거 무슨 밀도일까?
찍기 밀도.
그렇지. 어우, 겁나 잘 알아.
아, 이 머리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거 무슨 밀도? 저 봐봐. 이거 무슨 밀도?
찍기, 찍기, 찍기.
그렇지. 찍기, 찍기, 찍기. 자, 다시 한번.
크락, 크락, 짜짜짜.
자, 이거 무슨 밀도? 이거 무슨 밀도?
선밀도.
어, 정답. 이런 걸 잘 이렇게 섞어주는 게 좋아요. 음. 그러면 일단 봐봐. 찍기 밀도는 힘 잡는 데 좋고, 삼각기 밀도는 힘을 어떻게 하는 게 좋아?
불어요.
그렇지. 어우, 너무 좋아. 이게 제일 중요해. 어떻게 보면 묘사의 하이라이트, 꽃. 물론 화이트 묘사도 있지만, 솔직히 화이트 묘사의 비중은 어두운 밀도보다 많이 들어가, 적게 들어가? 적게 들어가요. 어두운 묘사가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어, 전체 묘사에서 화이트 묘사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어, 내외에서 좀 잡고 나머지 한 팔십 퍼센트는 중간톤 묘사, 어두운 묘사 얘네들이 거의 다 차지한단 말이야. 기본 명도 삼 분 기준으로 하실 때 되게 찐득찐득해. 한번 이렇게 비벼봐. 상당히 찐득찐득하죠? 약간 뻑뻑한 느낌? 찐득한 느낌. 그거 가지고 그리고 있잖아.
와, 저 진짜 이거 절대 못 그려요.
음.
Oh my god.
이거 가지고 이제 그리는 거야. 그러니까 톤이 밝은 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물의 양이 제일 많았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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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양이 많아져? 물감의 양이 많아져.
밥을 잘 안 먹지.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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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아, 열량이 높다.
여기 이 유리에 뭐가 잡혀? 여기 여기. 어, 그렇지.
그림자.
자, 일 층 가자. 머리 섞는다.
오커.
오커나 low, umber, umber.
워 엄버. 아.
그러니까 섞으니까 채도가 어떻게 돼?
확 떨어져요.
내려가죠. 이제 좀 내려갔으면 좋겠어요. 아랫지방이에요. 뺑뺑이 싹. 자, 출발하는데 늘 하이라이트에서 출발해. 옆구리 어둠 쪽에서 출발해.
옆구리.
그렇지. 옆구리 어둠, 어둠, 어둠에서 출발하죠. 여기서 출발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움직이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간단 말이야. 출발점은 어디다?
옆구리.
옆구리 어둠 쪽이다.
이렇게 공사하기 전에 이렇게 톤이 다 뭉쳐야 돼. 알겠지?
음. 다들 이렇게 팔레트에서 이렇게 만져봤지? 어, 어느 정도 농도인지.
교동도 농도를 어떻게 그리지? 안 칠해지던데?
나는 안 칠해줘.
어, 나도 안 칠해져.
응?
평부스러우면 다른가?
아, 사상붓으로도 똑같아.
그냥, 그냥, 뭐, 뭐가 다른 거지?
그 종현, 종현쌤도 엄청 꾸덕하게 쓰는데 내가 하면 안 돼.
어, 처음부터 꾸덕하게 쓰면 안 돼. 너무. 첫 톤을 꾸덕하게 쓰고 톤 올릴 때부터는 좀 빼야 돼.
음, 그렇지. 어, 음, 빼야지.
근데
나무.
음.
어둠, 어둠 때 그랬던 건데.
응,
응. 그냥 붓에 너무 굳은 느낌이어서 안 칠해져요.
응.
이렇게 잡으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쫙 훑은 거예요. 어, 이렇게. 이런 데는 뭐 하면서 이제 정리한다고? 이런 데 다 어둠이 이제 들어오면서 그림자 떼내고 막 하면서 이제 정리 들어갈 거야.
어, 저 비치하면서.
여기까지. 오케이? 오 번 덩어리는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보다 속도를 빨리 낼 수 있어요. 왜? 두 단계니까. 어. 톤을 이것처럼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유채색처럼 하나, 둘, 셋 쌓아서 갈 필요가 없어요. 바로 치는 거야. 여기에서 밀도 올리는 개념, 채도, 명도, 밀도 개념이 여기 똑같아요. 어. 강조점이 여기지. 여기 많이 파고 밑으로 가면서 살짝 내렸지. 강조점 잡고 밑으로 가면서 내려주겠죠. 옆으로 돌아가니까 옆으로 돌아가는 빛반은, 빛방향 쪽으로 돌아가니까 채도 내렸고 반사광 쪽으로 내리니까 채도 명도 다 내렸죠. 똑같아요. 그 다음에 나무를 올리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옹이 밀도, 그 다음에 갈라지고 깨지는 밀도, 그 다음에 결밀도. 여기 책, 책상에 결밀도 있어 없어? 나무깨 밀도. 이 세 가지는 그대로 유지시킬 거고요. 근경의 큰 덩어리보단 크기가 좀 작죠?
음.
근데 위치상으로는 큰 덩어리보다 얘가 좀 더 더 주제부 위치에 좀 딱 배치가 돼 있잖아. 그럼 뭔가 이 디테일, 작지만 디테일 정도가 얘 못지않게 올라와줘야 돼. 어, 상당히 좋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먼 쪽, 옆구리, 원쪽이 원기둥을 기준으로 얘를 기준으로 좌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계속. 원쪽은 다시 한번 얘기지만 꼭 뚫어놓고 갔으면 좋겠어요. 채우지 말고.
음.
여기는 빛 받는 쪽 먼 쪽일까 반사광 먼 쪽일까? 여기는
일단
빛 받는 쪽 먼 쪽이에요. 음. 여기 다크 라인 쪽이야. 이거 뭐라고?
그래.
다크 라인이야. 여기가 다크 라인이에요. 어두운 부분이라고 하는 거지. 살짝 그린 느낌이 있어 없어?
있어요.
있죠. 있어요. 잘 보면 그린 느낌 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렇게 계속 그리면서 밀도를 계속 잡아 앉아 원장님이 이렇게 잡죠. 어, 갈라지는 밀도 계속 밀도 잡는단 말이야. 어. 갈피를 좀 잘 쳐야지 나중에 밀도 올리기가 편해. 얘가. 어, 많이 써먹을 수 있어. 어.
진짜 묘사가 완벽해요.
그죠? 위쪽은 강조이기 때문에 색블랙으로 거의 꽉 채우고 있는데 남기는 부분이 많지가 않아요. 잘 보세요. 남기는 부분이 많아 적어? 적어요.
저거요.
근데 이제 밑에 쪽은 위에보다 강하게 잡아야 돼, 약하게 잡아야 돼?
약하게
그러면 남기는 부분들이 많을까 적을까? 많겠죠. 어.
음. 많이 뚫어놨죠? 음. 자, 어디 남았어 이제? 손잡이. 자, 이제 손잡이 쪽으로 가면은 이 덩어리부터, 이 덩어리부터 뒤로 빠진단 말이에요. 얘를 기준으로 뒤로 빠져요. 그럼 이 생블랙, 첫 톤 치는 이 갈필 생블랙이, 어, 생블랙이라네. 이 색블랙이 여기 뒤로 가면서 강해져야 될까, 약해져야 될까? 약해져야지. 그렇지. 그러면 이제 뭐를 섞을 것 같아?
그리,
데이비스. 그렇지. 데이비스 섞어서 이제 조금 내릴 거예요.
네.
우리가 위쪽에서는 딥이나 라이트를 많이 섞었다가 멀어지니까 뭐를 많이 섞었어? 오크를 많이 섞었죠. 그 역할을 애가 하는 애가 멀어지니까 그 역할, 오크 역할을 하는 애가 누구야?
테이프.
데이비스예요. 어, 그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채우는 면이 많을, 많아질까 적어질까? 조금은 적어지겠죠, 이제. 조금 이제 더 이제 빠지니까 데이비스를 좀 더 섞을 거예요. 계속해서 계속해서 데이비스 양을 늘리겠죠.
이거를 여러 번 하면은 좀 진해지는 경우가 있고 세게 하면 벗겨진대요, 물감이. 세게 하면. 말랑말랑은 오히려 진해서 벗겨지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갈필로 다 그렸어, 안 그렸어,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갈피를 썼어요.
다 그렸죠. 약간 이제 밝은 거하고 어둠만 이렇게 표현한 그림처럼, 음, 네거티브 그림처럼 약간 밝음과 어둠만 있는 느낌으로 양감과 밀도를, 그 다음에 톤의 흐름을, 형태를 찾아가는 거야. 하지만 되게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외곽을, 빛 받는 쪽 외곽과 반사광 외곽을 꽉 채운다, 안 채운다? 안 채운다. 그거 주의를 해줬으면 좋겠고요. 풀 때는 평부터 쓰지만 그라데이션 느낌이나 풀 때는 그 사선부터 조금 또 많이 써요.
사선붓.
두 개 다 써 그냥. 여기에서 풀면서 피콕을 좀 붙여볼게요. 살짝 살짝.
피피피피피피코.
피콕 좋아해.
이거 많이 써요?
많이 써요. 그치? 얘가 한색이야, 난색이야? 난색.
난색.
얘는 한색.
한색.
어. 그러니까 명도도 차이는 나지만 이렇게 난한색 대비로도 차이를 낼 수 있는 거야. 음.
어!
이렇게.
음.
보이지? 큰 팔레트를 이렇게 써도 돼. 이렇게 큰 팔레트라고 그러는데 <laughs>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작은 팔레트, 얘는 큰 팔레트.
한나쌤이 원장쌤한테 배우셨구나.
음, 색이 좀 올라와, 안 올라와?
올라와요.
올라오죠. 어. 오 번이지만, 그래서 무채색이지만 유채색, 물론 유채색처럼 고채도는 아니야. 아니지만 색감을 좀 가져가는 게 그래도 낫다. 알겠지?
네.
유튜브의 영상에 좀 많이 나왔죠.
제가 다 정독했죠.
정도. 그러면 양감이 이렇게 나와, 안 나와? 나오죠?
좋아요.
그리고 이 다음 톤에서 조금 더 쨍하게 이제 강하게 이제 조여주겠죠. 살짝 풀어놓고. 자신있게. 너무 이렇게 첫 톤은 정확하게 그리려고 하고 지금 껴넣을 때 이거 반톤 밀도라고 그러거든? 물톤. 물톤 밀도 또는 반톤 밀도라고 해요. 이렇게 툭툭 치는 거예요. 이렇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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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렇게. 음. 무슨 밀도? 반톤, 툭. 이렇게. 마치 이렇게 뭔가 회화 터치 넣듯이 이렇게. 자, 이제 그러면 이제 빛 받는 쪽 외곽은 싹 정리가 됐네. 어디 남았어, 여기?
완성아.
반사광 쪽, 반사광 쪽 외곽을 조금 집어넣을게요. 이럴 때 조금 센 놈. 음. 강하네. 강하게, 강하지. 자, 그러면 요런 데 느낌하고 요런 데 느낌하고 얘가 어때? 좀 다르죠?
끼워 넣는 맛이 달라요.
그렇지. 다르죠? 그렇지. 이런 맛이 좀 있어야 돼요.
음.
외곽. 여긴 지금 반사광 외곽 라인이에요. 어디라고?
음.
얘들아, 어디라고? 반사광 외곽 라인, 반사광 외곽 라인.
완성아,
그럼 뒤로 가면서 반사광에 어떤 색을 껴넣었잖아? 이 색이 많아질까 적어질까?
저것을
적어지죠. 점점 점점 멀어지니까. 반사광도 마찬가지. 이제 다 왔다, 이제. 다 폈네, 이제.
그렇구만요.
이제 뭐 남았어, 이제? 이거 이제 조이는 것만 남았어요. 거기다 이제 폈어요, 이제.
어, 뭔가 색깔이 오묘해.
이렇게 잡으면 기본적인 설계 잡고 풀어주는 단계까지는 다 왔어요. 이제 투톤이라고 그랬어, 어둠. 이건 다음에 이제 어떻게 이제 확 피치 쪽으로 이제 조여주겠죠.
쪼여요. 네.
오케이?
네.
자, 여기까지 가볍게 해보고 좀 이따가 조입시다. 오케이? 어, 이거는 금방 해.